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오늘 또 빠졌다라고 해서 우리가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 기다리고 나면은 결국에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단기 모멘텀이 끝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차분하게 기다릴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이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보게 되면은 분명히 조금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좀 차트적인 것보다도 내용적인 부분이 더 중요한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냥 빠지는 거 있어서 여러분들 너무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은 뭐 이십일선 지금 좀 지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일선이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데드 크로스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거 뒤집는 거야 뭐 이슈적인 부분이 한 번만 딱 좋은 게 딱 터져 나와 준다라고 하면은 단번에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수급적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최근에 조금 외국인들이 아쉽게 움직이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매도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기관들도 뭐 금요일날 나가고 오늘 아직 장이 끝나지는 않았지만 지금까지는 좀 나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이 기관이랑 외국인들이 좀 더 매수가 들어와 줘야지만 다시 한번 좀 주가가 올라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뭐 시장이 끝나지는 않아서 뭐 수급은 계속해서 뭐 두 시 반 이후로도 갑자기 뒤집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딱 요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일단 우리가 렉키로나 관련해서는 단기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공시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큰 금액이 정확하게 딱 찍히는 그런 공시가 나와줘야 된다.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런 거다. 뭐 짜잘짜잘하게 뭐 몇억 이런 거 말고 크게 몇백억짜리 공시가 딱 터져줘야지만 이제 그거를 시발점으로 해서 계속해서 좀 계약 공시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뭐 셀트리온이나 뭐 헬스케어 뭐 이렇게 매수를 하신 분들, 뭐 셀트리온 제약이나 셀트리온 그룹 관련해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분명히 렉키로나가 이 셀트리온 주식 자체에 좀 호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명히 이 렉키로나 관련해서 이슈라든지 엄청나게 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다시 한번 또 코로나가 또 우리나라도 오늘 뭐 천 명이 넘을 수도 있다라는 뭐 얘기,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앞으로 대한 기대감 자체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렉키로나가 이제 해외 판매, 해외 판매 이제 판로가 길이 열렸기 때문에 열렸기 때문에 올해 셀트리온 자체에 대해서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뭐 렉키로나가 뭐 안 됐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실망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 공시가 이제 곧 나오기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우리가 참고 기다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무료방 주소 링크랑 그다음에 비밀번호랑 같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안에서 우리가 같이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있고 속보라든지 아카데미 형식으로 분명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동네 주식 공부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렉키로나가 이제 삼월 이십육일 날 유럽 이엠에이로부터 조건부 판매 허가를 받고 신속한 글로벌 공급을 위해서 유럽 개별 국가들이랑 사전 협의를 좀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해 십만 명분을 생산을 완료를 하고 이제 즉각적인 공급에 대응할 수 있도록 셀트리온이 이제 백오십에서 삼백만 명분까지 추가 생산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매출 자체가 일조 원 이상의 매출이 좀 어느 정도는 예상이 되고 있고, 주가도 당연히 동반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셀트리온이 이제 항체 치료제라든지 렉키로나 글로벌 공급을 바탕으로 올해 셀트리온 그룹 이 규모가 이조 원을 넘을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 자체도 있고, 지난해 뭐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는데 올해 렉키로나 공급 물량 계약이랑 내용에 따라서 예상치가 훨씬 더 뛰어 넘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렉키로나 말고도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아요. 뭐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로 뭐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에도 뭐 유플리, 유플라이마가 있고, 유플라이마 같은 경우에도 시장 안착에 대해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고, 지난 이월 달에 유럽 의약품으로부터 류마티스 관절염, 그 다음에 염증성 장질환, 그 다음에 건선, 뭐 휴미라가 보유한 모든 적응에 대한 판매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리가 좀 매출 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천육백억에서 천팔백억 정도 수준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말고도 이제 램시마 에스씨 같은 경우에도 유럽 시장 공략에 대해서 굉장히 좀 기대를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말고도 이제 임상 글로벌 삼 상에 돌입한 다섯 개의 파이프라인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다양한 파이프라인의 연구라든지 아니면은 경쟁력을 강화를 통해서 실적 성장이 좀 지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만큼 뭐 셀트리온이 아직까지도 우리가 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 훨씬 더 가치 있는 좀 제약 바이오, 우리나라 제약 바이오 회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렉키로나 아니더라도 우리가 충분히 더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카톡만 깔려 있으면은 여러분들 그냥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되실 것 같고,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무료방 주소 링크랑 비밀번호를 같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없이 뭐 문자 보낸다라고 해서 우리가 뭐 다른 거 물어보고 이러지도 않고 그냥 무료방 주소랑 비밀번호만 딱 드릴 테니까 그냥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같이 뭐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뭐 속보라든지 아카데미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뭐 크게 뭐 그렇게 부담 느끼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편안하게 주식 동네 공부방이다, 딱 이런 느낌, 뭐 당근마켓에서 만났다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부담 갖고 오시면은 저도 부담스럽기 때문에 서로 힘들어져요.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다시 한번 뭐 말씀을 드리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 여러분들 뭐 걱정하시는 분들 당연히 많으실 거예요. 많으신데 그래도 우리가 좀 우리나라에서 제약바이오 중에 손가락 안에 꼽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은 우리가 좀 믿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기다려주면은 다시 한번 올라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